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안녕하세요, 친정엄마입니다. <laughs> 제가 옷장에서 트렌치코트 하나 에, 내면서 패티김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노래를 부르는데요. 음, 저희 부부는 오래전에 어, 이 패티김 노래가 굉장히 이렇게 유행일 때 <laughs> 예, 가을에 만나서 진하게 데이트하다가 십일월 말에 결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가을은 저희 부부에게 굉장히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계절이에요. <laughs> 그래서 가을만 되면 데이트도 자주 하고, 그리고 이제 이 노래를 자주 부르는데요. 여러분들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가을과 그리고 봄이 굉장히 짧죠. 그리고 여름과 겨울이 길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봄 되면 여자들은 이렇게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하늘하늘한 원피스, 예, 하나 사 입고 싶어서 이제, 어, 예쁜 거 하나 이렇게 사서 입으면 정말 잠깐, 잠깐 입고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여름이 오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정도 입고 옷장에 넣어두기도 하고, 또 가을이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또 예, 실크 원피스 같은 거 하늘하늘한 거, 예, 입고, 예, 가을에 이렇게 나들이 나가게 되면 그것도 역시 이제 잠깐 입다 보면 바로 찬바람이 불어서 겨울이 되잖아요. 그래서 봄, 가을 옷은, 예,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사긴 했지만 얼마 못 가서 바로 이제, 아, 못 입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봄, 가을 옷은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간절기에는 제가 이제 트렌치코트를 잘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 트렌치코트를 하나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이 트렌치코트를 이용해서 최대한 가을을 버티다가 <laughs> 예, 겨울옷을 이제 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트렌치코트로 일주일을 어떻게, 예, 버티면서 코디를 하는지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렌치코트도 굉장히 소재가 다양하죠. 예, 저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제가 이제 주름 옷으로 된 트렌치코트 보여드리려고 해요. 얘는 이제 주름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플리츠미 제품인데요. 제가 처음 이제 플리츠미 매장에 가서 이 트렌치코트도 주름 옷으로 나오는 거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서 당장 입어봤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주름 옷을 사랑하는 이유가 이제 육십 대가 되면서 옷이 무겁다든지 아니면 이제 옷을 입었을 때 불편하다든지 이러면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최대한 예, 가볍고, 그리고 입었을 때 착용감이 좋고, 그리고 세탁하기가 편리하고, 예, 이런 제품을 찾다 보니까 제가 주름옷을 좋아하게 됐는데요. 트렌치코트가 나오는 걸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당장 입어봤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여행, 해외여행 갈 때도 자주 입고 다니던 옷인데, 프랑스 갔을 때도 예, 트렌치코트를 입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멋스럽게 그리고 패셔너블하게 잘 입고 다니던 아이였답니다. 아, 이 트렌치코트는 다른 트렌치코트와 달리 가볍고 구김이 안 가요. 그래서 이제 해외여행 가실 때 공항 패션으로 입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여행 가실 때 넣어 가시면 이제 이게 가볍기 때문에 가방에 넣어 다니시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날씨가 추워진다든지 이럴 때 딱 꺼내 입으면은 어, 현지에 사는 사람처럼 예, 코트를 걸친 느낌이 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이랍니다. 네이비 색상이에요. 검정색과 네이비가 있던데 저는 네이비를 선택했거든요. 예, 천은 굉장히 도톰한 천이에요. 약간 빳빳하면서 도톰한 천이라서 이렇게 딱 봤을 때 각이 딱 잡혀 있죠. 예, 그리고 이게 주름옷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쭉쭉 늘어나요. 쭉쭉 신축성 있게. 이러다 보니까 어, 안쪽에 옷을 굉장히 많이 겹쳐 입어도 그 다음에 얘를 걸쳐 입어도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끼지 않고. 그리고 어, 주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슬림하게 보여요. 날씬하게 보여요. 이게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이쁘시고요. 어, 얘를 이렇게 어, 단추를 잠궈서 벨트를 해서 입어도 예뻐요. 그래서 어, 바지 그리고 스커트 안에 원피스 다양하게 코디해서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롱부츠를 신어주시면 진짜 초겨울 추위에도 끄떡없어요. <laughs> 괜찮죠? 그리고 이제 구김이 없고 신축성이 있다 보니까 어, 막 이렇게 가방 안에 넣어 다니시다가도 딱 펼치면 빳빳하게 얘가 살아나거든요. 핏이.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굉장히 심플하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굉장히 예, 입으면 깔끔하고 예뻐요. 여러분들도 아마 트렌치코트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죠? 간절기 때는 옷 입기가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예, 봄, 가을 예, 만을 위한 옷을 샀다가 몇 번 안 입고 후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트렌치코트를 잘 활용하셔서 가지고 계시는 아이템과 함께 다양하게 한번 코디를 해보세요. 그러면 봄, 가을 예, 옷 사지 않고 예, 경제적인 코디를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 다양하게 한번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